자, 그 다음에 요거랑 거의 흡사한 그 기능인데 올려놓고 보시면 sculpt 바로 위에 그 soft modification tool이라고 있어요. 알겠지만 이 tool이라고 되어 있는 건 tool을 먼저 실행을 하는 거예요. 이게 tool이라고 안 돼 있는 녀석들은 대상물을 선택을 하고 메뉴를 실행을 하는 거고요. tool이라고 되어 있는 것들은 tool을 먼저 실행을 하세요. 예, 지금 soft modification tool이 실행이 되어 있고요. 자, 아무 곳이나 한번 툭 찍어 볼게요. 툭 찍었더니 아까 클러스터 같은 그 핸들이 S라고 하는 핸들이 생겼고요. 그 다음에 그 manipulator 조절자가 따라서 생성이 돼요. 이렇게 쭉 잡아 들어 볼게요. 그랬더니 뭐하고 비슷해요? 우리 그 soft selection에서 모델링 할 때 쓰는 그 soft selection하고 거의 비슷한 녀석이 이렇게 생성이 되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뭐 이렇게 볼륨화, sizing도 가능하고 이렇게 transform해서 잡아 끌을 수도 있고요. 어찌 보면 아까 했던 sculpt tool보다 어때요? 그 shaping이 훨씬 더 좋죠. 이 녀석이. 나중에 나온 기능, 기능이긴 해요. 얘가. 어. 자, 다시 T 눌러서 manipulator 나오면, 자, 여기 보시면 이게 전원 버튼 같이 생긴 게 뭐냐면 그 manipulator 그 변환 버튼이거든요. 얘가 이렇게 가로로 한번 돌아가고 한번 더 누르면 위로 올라오죠. 그래서 디폴트는 transform이고요. 한번 누르면 뭐냐면 그 범위, 이 soft selection에 영향을 주는 범위를 이렇게 조정할 수 있고, 이 전체 핸들이 움직이면 뭐예요? 이 아까 우리 오리지널하고 같이 moving을 하면 그 위치 이동 따라 흐를 수 있, 있었듯이 어때요? 그 이 deformer 전체가 object 따라 흐를 수 있는 그 root가 움직일 수 있는 핸들이 떠요. 다시 누르시면 원래 manipulator tool이 뜨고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그 클러스터 같은 핸들이 하나 생겼죠. 다시 soft modification tool 해서 클릭을 하면 또 생겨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옵션을 한번 볼게요. 자, attribute에서 soft modification 옵션을 봤더니, 자, 여기서 조, 그냥 조정이 조절자 없이 조정이 범위 falloff radius, 얘가 영향을 주는 영향 범위 조절 가능하고, 영향을 주는 이 단면의 영향 정도를 그래프를 이용해서 조정을 하실 수가 있어요. 이 램프를 전에 어디서 한번 한 것 같긴 한데, 자, 이 꺾인 표시를 누르면 램프가 사이즈가 크게 나오죠. 이렇게. 그래서 램프의 요 단면 모양이 이 soft selection deformer가 영향을 주는 요 단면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그래프 라인에, 라인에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 어때요? 이 shaping을 조정할 수 있는 조절자가 이렇게 생성이 되죠.
이런 식으로 해서 단차를 이렇게 세 번 주는 식의 이런 운영이 가능하죠. 얘를 중심으로. 그죠? 음. 그래서 지금 X, Y, Z축으로 다 영향을 주게 돼 있는데 X축을 꺼버리면 어때요? Z축으로만 영향을 주니까 이런 이 지금 파 형태가 어때요? 웨이브 형태로 또 영향을 줄 수 있게 되죠. 이렇게. 그래서 얘가 이렇게 전체를 타고 흐를 수 있게끔 할 수도 있고, Z를 꺼버리면 X축으로 방향이 바뀌겠죠. Y는 높이 방향 들린 거니까 얘가 없으면 어때요? 영향이 없어지니까 이거는 끄시면 안 될 것 같고. 오케이. 이런 식으로 shaping을 할 수 있는 기능이에요. Soft selection하고 똑같아. 거의 똑같은 기능인데 요거는 어때요? 이 핸들이 soft selection 다른 거는 핸들이 있어서 저 핸들 가지고 애니메이션 moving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조정할 수 있는 transform node를 갖고 있는 핸들이 별도로 있다는 게 그 가장 큰 장점이에요. 그래서 뭐 shaping 할 때도 좋죠. 음. 자, 빠져나와서 이런 원형 형태, 원형 형태인데, 자, soft selection 한번 해볼게요. 여기 잡고, 자, selection tool에 soft selection 있죠. 자, 어때요? 그 거의 비슷하죠. 지금 생성된 메뉴가 falloff 해서 그 range 조정도 가능하고 그래프를 가지고 잡아 뽑으면은 그래서 이런 모양이 생기죠. Soft selection을 하면 이런 모델링을 할 수 있는 거고요. 그죠? 모양이 생성이 되는 거고, 지금 soft modification tool로 하시면은 자, T를 눌러서 이걸 handling 할 수 있는 핸들이 별도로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또 동일한 기능으로 어떤 건 애니메이션, 어떤 모델링을 쓸 수 있다는 거죠. 이, 이 녀석도 이 상태에서 history를 지워주시면 어때요? 모델링이 이 상태로 이렇게 fix가 되어져요. 이렇게. 음. 어, 이런 식으로 선택한 그 포인트를 중심으로 방사형으로 그 그래프를 통해서 만든 패턴에 따라서 shaping이 되게끔 해줄 수 있는 기능이에요. 예. 그래서 지금 Sculpt tool보다는 활용도가 조금 더 높죠. 음.